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도아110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나혼자산다 2화입니다. 2화. 자, 근데 왜 손에 다이아 곡괭이가 있지? 제가 마술을 부린 게 아니고 미리 원활한 플레이를 진행하려고 미리 좀 이렇게 해놨어요. 광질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여기 협곡도 있고, 협곡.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여기에 철도 있고 뭐가 많네. 제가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석탄이 엄청 많아야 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제가 여기 흑요석을 만들어 놨습니다. 다이아 곡괭이가 있으면 흑요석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흑요석을 캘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리 하나 만들어 놨어요. 흑요석을 이렇게 캐자. 물이 여기서 나온다고? 용암이었는데. 일단 갑시다. 뭐 필요할 때 다시 와서 쓰면 되지. 오늘은 오늘의 컨텐츠 집을 한번 지어볼 건데요. 일단 집터를 한번 찾아봐야 돼요. 집터를 찾아야 되니까 한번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할게요. 랄랄랄랄랄랑. 야, 다시 이런지. 오케이, 저는 깔끔하게. 오, 양털이 9개나 있어. 옛날에 양털이 없기가 그렇게 힘들었더만. 근데 양털이 많네, 많아. 양 잡으면 그냥 양털이 나오는데. 오케이, 그렇고 동굴이다. 가볼까 한번. 횃불 낭비한 것 같다. 별거 없네요. 아, 가기 전에 횃불 좀 만들어야겠다. 횃불을 좀 만들어 봅시다. 잠깐 버려놓고 횃불을 좀 많이 만듭시다. 한 이 정도면 될까? 이 정도면 되겠지? 뭔가 필요가 없을까? 필요 없는 게 딱히 다 필요한 건데 이게. 그냥 막대기를 버리자. 참나무 판자를 좀 얻고. 오케이, 바로 갑시다. 오늘은 집을 지어볼 거예요. 오늘의 컨텐츠는 집짓기. 아, 근데 집터가 어디 있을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벽에 박힌 동굴 같은 거 만들고 싶은데 집터가 있으면 좋겠다. 저런 암벽, 저기다 만들까? 저 위에다 만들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가보죠 한번. 저기 주위가 늪지대만 아니라면 가능할 만한 일이죠. 네, 이놈 닭고기 어딜 도망가? chickens? 죽어! 죽어! 오케이. 아, 고기도 좀 많이 얻어왔으니까 다시 가보죠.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보면 여기나 여기 내가 원하던 데야. 내가 원하던 그림. 좀 맞죠? 제가 원하던 그림입니다. 근데 이게 두께가 어느 정도 될까? 괜찮아. 이 정도면 돼. 저는 그렇게 크게 집을 만들 생각도 없고. 아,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 완전, 완전 완벽해요. 완벽. 오, 깜짝아. 아니, 누구들 무슨 이게 안 먹히나? 하여간 어디쯤에 집을 만들면 좋을까? 오, 앞에 물이 있고 어느 쪽 면이 좋을까? 바위산 같은 느낌이 들면 좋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 뭐야? 오케이. <clears throat> 잘 되고 있죠? 뭐지 여기는? 동굴 좀 밝혀볼까? 이거 좀? 몬스터가 나올 것만 같은? 안 나와. 철은 이렇게 캐면 좋고. 필요 없는 거. 일단은 여기를 좀 밝혀봅시다. 어떻게 집으로 잘 활용을 해볼까? 좀 많이 만들어놓고 단블록을 좀 만들자. 바닥도 좀 이렇게 만들어놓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잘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연료도 거의 다 없어지네. 일단 제가 상자 하나 만들자. 차라리 그게 낫겠다. 상자. 쓸모없는 것들을 좀 이렇게 넣어놓자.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는 것들이 좀 많네. 참고로 금, redstone 왜 많이 먹대. 석탄은 필요할 수도 있고. 인벤토리 정리 좀 합시다. 닭고기 2개 정도. 이 정도. 충전 좀 해주고. 헤이, 헤이, 나다다다다다. 이제 다 질리는 게 목적이에요. 뭐야, 벌써 밤이야? 잘 메꿔놨으니까. 자자, 좀 자자고! 안 자지네. 오케이, 잤어. 오케이. 그럼. 몬스터 있니, 없니? 똑바로 말해라. 몬스터 있니, 없니? 없어. 오케이. 없어, 다행이야. 오, 집을 한번 잘 만들어 봅시다.
석재 벽돌로 이렇게 싹 깔자. 먹고 왜 떨어져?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실수했다.
우리가
이거는 벽을 쓰는 거고 반블록으로 이걸 깔아야겠다. 다곡이어서 빨리 캐지네. 그래도 다곡이어서 빨리 캐져. 이걸로 해야 돼 이거. 아, 다 했어? 다 껐어? 난 철광석 굽고 너는 또 이거 철도 굽고. 뭐? 하나.
잘라, 잘라.
너는 여기 아까 안 익은 고기를 좀 구워라.
알아서 이렇게 해서 이제 집으로 가도 거예요.
이거.
잠깐만요. 와!
오케이, 이런 식으로. Oh my god. 하나, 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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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오, 집 느낌 나는 거 좋아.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오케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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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해주고 한 번 더 밝혀주고 이런 식으로. 돌 나이스. 돌. 무조건 석재 벽돌로 간다. 한 세트.
나 금방 죽여버려.
이런 식으로 바닥 깔아주고 얼른 집 한번 지어봅시다.
예.
하나, 둘,
이거 완전 불쌍해.
둘, 셋, 넷, 다섯, 일곱. 오케이. 느낌 난다. 그리고 약간 지하실 같은 것도 하나 만들어야겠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반블럭이 없으면 여기 망치. 하나, 셋, 넷, 둘, 셋, 여섯, 여섯. 아니, 여기는 어떻게 뚫어놓을까?
야, 얘들아. 여러분들, 아니, 이거 다 이제 죽였네.
오케이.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제 제 야채를 우리를 못 보세요.
잘못된 거 있었네. 이렇게 메워주고 둘, 셋, 버려.
약간 쓰레기.
하나, 둘, 셋. 아이, 이거 아니야. 이거 말고.
야,
오케이.
이거 그래.
그럼 흙으로. 아니 씨, 귀한 걸 왜 여기 있었어? 흙. 이런 식으로 해주고. 바꿨어? 오케이, 철 나이스. 나이스. 너 돌, 오케이. 돌 좀, 아니 돌을 왜 해? 절도 돌. 오케이. 여기가 입구로 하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쭉 계단 타고 올라와서 <clears throat> my house.
여기를 좀 더 파가지고 침실로 만들자. 자, 여러분들, 집 짓기는 너무 길어가지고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